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께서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십오 페이지 있습니다. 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 중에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인 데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어제는 저희가 이 제자들의 부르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는 먼저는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함이고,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제자들에게 맡기시기 위함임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예수님의 일, 즉 가르치며 전파하며 고치는 사역을 행할 때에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대로 행하되 우선순위를 정하여 선한 마음으로 당당하게 자신있게 해야 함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을 감당할 때에 감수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에이디 일 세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사역을 행하며 유대 사회에 살아가는 것이 과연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네, 분명 엄청 어려웠을 것입니다. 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곧 유대교 공동체, 이 공동체는 그냥 공동체가 아닙니다. 운명 공동체, 생계 공동체, 정말 혈육 공동체, 믿음 공동체, 이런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 유대교로부터 출교당할 각오를 하고 믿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결국에는 유대 공동체로부터 출교를 당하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될까요? 가족 간의 단절이 일어납니다. 엄마 아빠는 예수, 유대교 공동체에 남아있는데 나는 예수를 믿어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 혈육관계가 끊어지는 것이죠. 또 생계의 수단의 위협을 갖게 됩니다. 유대 공동체는 똘똘 뭉쳐서 서로서로 이 생계를 꾸려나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배척당할 때에 무엇을 하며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먹고 살 길이 끊기는 겁니다. 그리고 생명의 위협이 있습니다. 아, 저것들이 감히 우리 유대교에서 벗어나서 이단 종교를 믿는다. 돌로 쳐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명의 위협까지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들이 갈 길이 험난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본문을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이방인들 앞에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끌려가리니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 믿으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 넘겨주겠다. 또 채찍질하겠다. 십팔 절에 끌려가겠다. 위험이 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삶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양이 이리 가운데로 가면 과연 살 수 있겠습니까? 늑대가 입을 딱 벌리고 있는데 양이 가면 과연 살 수 있겠습니까? 네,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 맹수 앞에 양은 반드시 죽습니다.
예수님도요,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떻게 되셨나요? 이리와 같은 늑대와 같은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장로들과 유대인들이 입을 딱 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 죽였죠. 어디서 죽였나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왔을 때 이리와 같은 이 세상 무리가 물어서 십자가에서 결국 죽이는 거죠. 그렇습니다. 세상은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으로 가야 된다고 예수님은 스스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의 삶 또한 이와 같이 죽기를 각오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도 제자들을 파송해야만 하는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요? 사지로 내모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내는 그 예수님의 마음, 내 제자들이 분명 가면 다 죽을 것인데 보내야만 하는 그 마음, 음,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하지만 그것이 곧 예수님의 길이요 하나님의 일이요 영광의 길이니 예수님의 제자로서 전도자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이니 그로 인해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이니 제자들은 당당히 이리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값진 각오이며 얼마나 값진 선택이며 얼마나 값진 삶입니까? 당시 유대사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박해했습니다. 그들을 둘러싼 강력한 사회 구조학이 결국 그들을 위기 가운데로 죽음 가운데로 내몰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순교가 넘쳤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다 순교했죠. 그러나 그들의 그런 각오, 예수님처럼 살아갔던 그 삶으로 인해서 복음의 부흥이 넘쳤다는 사실, 그 복음이 결국 우리에게까지 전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이리와 같은 세상으로 함께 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제자들이 걸었던 그 길을 우리 또한 함께 걸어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미 그런 각오를 가지고 그 길을 걷고 계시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독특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은데 뱀같이 지혜롭고 네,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한 자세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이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런 삶이 무엇인지 삶으로써 제자들에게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끊임없이 권모술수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그때마다 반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책잡아 죽이려는 그런 사람들에게 단 하나의 명분도 주시, 주시지 않습니다. 그게 어디서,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하늘로부터는 지혜로 항상 피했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때마다 그들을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에 대해서 아파하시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다는 사실이 놀라운 예수님의 생애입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에도 주여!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끝까지 순결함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분명 박해를 경험하고 어려운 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모든 위기들을 하나님의 지혜로 딛고 지금 여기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그동안 나와 함께하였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를 믿다 보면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간다는 이유로 우리를 휘어잡는, 우리에게 억지를 부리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당연히 화내야 되지만, 당연히 악을 갚아줘야 되지만, 당연히 예, 보복을 해야 되지만, 당연히 악한 감정을 품어야 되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선한 마음을 지키셨듯이 우리도 선한 마음, 즉 순결한 마음, 기도해주는 마음, 오히려 축복해주는 마음, 오히려 평안을 빌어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꿋꿋이 버티는 것입니다.
음,
예. 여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러한 마음을, 순결함을 지금도 지키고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감당해야만 했던, 감당해야만 했던 어려움들, 아픔들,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님의 선한 마음으로 넘어가야 했던 많은 순간들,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겪어야 됐던 그 어려움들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분명 천국에서 물론 우리의 기도 가운데도 내가 다 안다. 나 때문에 힘들었지. 나 때문에 박해당했지. 나 때문에 욕먹었지. 나 때문에 어려움 당했지. 내가 다 안다. 다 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마음이, 이 태도가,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나의 삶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변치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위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자.
예수님을 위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자.
네, 아멘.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삶은요, 우리 힘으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네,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내용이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십구 절 보면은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이십 절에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십니다. 성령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그 어려움들을 다 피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찾아와요. 이십일 절에 장차 형제가 형제를 내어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죽게 하는데 대적하는데 내어주는데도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거 다 극복하면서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성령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오래 참음입니다. 내 힘으로 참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참아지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미워해도 그 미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용서로서, 사랑으로서, 화해로서, 축복해줌으로써, 평화를 빌어줌으로써 말도 안 되는 것, 이 상황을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나, 예수 믿으면 반드시 박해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예수님은 저 동네로 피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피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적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모든 동네를 다 다니기 전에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약속해 주신 겁니다. 네. 이 에이디 일 세기의 유대인들은요, 이것을 네, 성령님으로 보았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임하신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고 인자이신 것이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해서 인자가 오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사람에게 성령 임함으로 말미암아 약속해 주신 겁니다. 각 사람에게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의 도움으로 초대교회 전도사역을 감당하였고 순교를 각오하였고 이 복음의 모든 사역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임할 때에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기도와 말씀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리가 입을 벌리고 있어도 예수님을 위해 그 입속으로 가리라.
이리가 입을 벌리고 있어도 예수님을 위해 그 입속으로 가리라.
성령님 의지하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양을 이리에게로 보내는 그 심정 우리가 헤아리게 하시고, 그래야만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야 죽어야만 복음이 아버지 흥왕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기를 각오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기도할 때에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한 것처럼 우리에게 불이 임하여 능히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오늘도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무능자, 무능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주님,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독수리 날개 쳐오르듯 날아오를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